자, 안녕하세요. Hair jin입니다. 오늘은 남자 투블럭 상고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top 부분에 가이드 설정할게요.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가 어, 가장 적절한 어, 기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위에 기장을 어, 설정한 후에 그대로 다 연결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뒷부분도 가이드 맞춰서 연결해 줄게요. 자, 라인까지 연결해서 잘라줍니다. 클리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대충 연결만 시켜주시면 되세요. 자, 뒤에 이제 상고 부분 같은 경우는 어, 부위를 먼저 나눠주시는 게 좋으세요. 요 귀 위에 부분 이렇게 나눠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나눠주십니다. 자, 여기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만 자를게요. 자, 투블럭 상고 같은 경우는 어, 중간 상고 기준으로 요 귀 중간 부분에 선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빗의 일정한 각도로 그대로 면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인 부분은 조금 무거우셔도 돼요. 어차피 여기 부분은 코너 정리랑 질감 처리를 통해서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여기 라인 부분은 조금 무겁게 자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올려치기를 할 건데, 올려치기 할 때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클리퍼에 삼 밀리미터 껴서 올려치기를 하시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실 수 있-, 어, 너무 파먹지도 않기 때문에 요거 삼 밀리미터를 어, 끼고 연습하는 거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올려치기를 자신감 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삼 밀리미터를 올려쳤으면은 요 라인 부분은 조금 더 짧게, 자, 여기 무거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틴닝으로 부드럽게 올려서 쳐줍니다. 삐져나온 부분은 여기 코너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삐져나온 부분 아주 조금만 잘라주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뒤에를 잘 잘랐으면은 이제 사이드 two block을 해볼게요. 투블럭 라인을 따주시고, 자, 여기는 구 밀리미터까지 밀게요. 구 밀리미터. 자, two block을 밀 때 요 귀선 밖으로 넘어가지 않게 요 귀선까지만 밀어주시면 되세요. 뒤에 상고 부분이랑 연결만 시켜주시면 되세요.
자, 이쪽은 요렇게 일단 놔두시고 반대쪽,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투블럭 라인 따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요 귀 라인 뒤로 넘어가지 않게끔 밀어주십니다. 항상 클리퍼는 요 귀 라인이 좀 깔끔하게 어, 잘라 주셔야지 봤을 때 아, 깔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옆에 떨어지는 머리 같은 경우는 요 뒤에 귀 뒤에 머리랑 연결을 시켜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잡아 보시면은 귀 뒤에 요 가이드라인이 있거든요. 여기를 그대로 연결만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레이어 들어서 체크만 한번 해주세요. 너무 무겁지 않게. 자, 이제 라인을 다 잘랐으면은 이제 앞머리 기장이 너무 길죠? 앞머리랑 질감 처리만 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기장은 눈 정도로 맞출게요. 눈, 눈 기장 정도로. 앞머리 자를 때 각도를 너무 내려서 자르게 되면은 너무 내려서 자르게 되면 너무 무겁고 너무 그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약간 들어서 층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가로로 들었으면은 어, 세로로 이렇게 어, 체크 한번 하는 것도 중요하세요. 자, 다음은 이제 질감 처리. 질감 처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일자보다는 사선으로 포인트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질감 처리는 아주 심플하게 해주시면 돼요. 남자 머리는 과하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투블럭 상고를 완성시켜 봤는데요. 투블럭 상고는 미용인들이라면 꼭 자를 줄 아는 머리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스타일로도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연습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Hair jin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